안녕하세요. 어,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 우씨의 역사적 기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우씨는요, 이 우임금, 하나라를 건국한 우임금의 후손이에요. 자, 우임금이 구주를 정하고 구정을 만들었죠. 아홉 개 정. 우임금이 구주를 정할 때 이 동이족하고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어, 이렇게 이 치수를 한 겁니다. 그때 그 기주, 어, 도산에서 동이족과 모임을 해가지고 거기서 도, 도산녀와 혼인까지 하죠. 그래서 동이족하고 긴밀한 연계가 되, 된 서강족이에요. 원래 서쪽에서 왔어요. 구주를 이렇게 다, 다 정했죠. 동이족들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그러면서 후손들이 그 동이족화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쪽에서 온 사람들이 다 동이족이 된 겁니다. 서쪽이든 북쪽이든 남쪽이든 다 이 사람들이 동이, 동이족. 자, 그러면 우씨의 국내 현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씨 인구는요, 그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이십만 명인데요. 어, 작은 수가 아니죠. 충북 단양 우씨입니다. 이십만 명이나 되는 이 우씨가 바로 하우 임금이 바로 하, 그 화하족이 아니고 동이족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우씨의 시조는요, 고려시대 호장벼슬을 지낸 우현이라는 분인데요. 고려 공민왕 때 좌시 중에 현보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 이분은 고려에 충성해가지고 끝까지 그, 예, 조선에 충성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배돼가지고 죽음을 당해요. 아, 고려의 충신입니다. 우씨의 유래는 하우 임금의 사성이에요, 사성. 예, 고대의 그 성씨에는 다 계집녀가 들어가죠. 그 사성의 후손이 바로 우씨입니다. 어, 백가성 순위로는 백칠이고요. 어, 농서, 감숙성 농서하고 산동 낭야, 낭야 쪽까지 어, 이, 이 우씨들이 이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낭야를 통해 가지고 어, 한반도 쪽으로 들어온 걸로 보입니다. 우임금은 서강족 출신이잖아요. 이게 사기에 다 기록돼 있죠. 사기 연표에 어, 우는 어, 그 서강족이다라고 기록돼 있어요. 화하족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중원에서 어, 난리가 났어요. 지금 화하족은 그러면 도대체 누구냐? 아무리 따져봐도 화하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 지금 혼돈 상태입니다. 중원이. 자기들이 아무리 동북공정을 해봐야, 아니 뿌리를 올라가고 가보니까 다 동이족이에요.
하나라의 이 국명은요, 여름을 뜻하는 거예요. 여름. 여름 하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태양을 숭배했던 축융족, 동이 축융족의 나라라는 걸 알 수 있죠. 우임금은 치수 활동을 할 때 동이족 도산녀와 혼인해서 개를 낳습니다. 이제 개가 이제 우임금을 계승을 하죠. 그래서 대우, 하우, 하우, 융우라고도 불립니다. 융우라는 건 뭐예요? 서쪽 오랑캐라는 소리잖아요. 오랑캐의 아들 우다. 한국 우씨는 결국 뭡니까? 우임금이 동이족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역사적 증인들인 겁니다. 우리들 자신이 다 역사의 그 증이에요. 우씨의 그 나라 하왕조가 건국된 시기는 기원전 이천칠십 년에서 기원전 천육백 년으로 이게 하상주 단대공정을 통해 가지고 이게 시기가 정해졌어요. 물론 뭐 중국의 많은 학자들이 이제 정했겠죠. 어, 사백칠십일 년간 존속했다고 합니다. 일단 단대공정을 그냥 뭐 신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태호복희가 소전을 낳고 소전이 황제를 낳고요. 황제가 창의, 한류, 전후, 권, 권이 이제 전후 임금의 아들이 바로 태양, 전욱이 바로 태양족이잖아요. 축융족의 그 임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전후 임금의 아들이 권이의 권, 그 축융족 그 아들이고요. 그 아들이 우임금이잖아요. 그리고 우임금 아들이 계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전후 고향 임금의 아들이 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임금의 아버지. 그러니까 이게 동이 축융족하고 예, 연결된 거예요. 하부족은 전후 임금이 염제계 공공시와 통혼해서 형성된 집단입니다. 축융족들인 거예요. 하족의 기원은요, 서강의 근본은 삼묘라고 그래요. 삼묘. 그리고 강성, 염제의 한 갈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강씨도 이, 이 염제의 강씨하고 같은 거예요. 그 유사한 거예요. 사기 육국 연포, 연표에는 어, 우는 서강에서 일어났고 탕은 박에서 일어났다고 그래요. 박. 주나라는 풍과 호호 땅에 의지해서 은나라를 정벌했다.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는 서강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 집회에는 제왕세기를 인용해가지고 맹자는 대우가 성류에서 탄생한 서이다. 화족이 아니고 서, 서쪽에 오랑캐다. 이렇게 불렀다고 해요. 성류는 바로 사천성 문천현입니다. 서강 융족 우라고 이렇게 불렀던 거예요. 중국학자 서중선은 하왕조의 주요 부족이 어, 이 강족인데, 예, 이 강족들이 이제 중원에 들어와 가지고 하나라 건국의 주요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우씨의 나라 하왕조는요, 치수를 통하, 통해서 세력을 규합한 거예요. 그래서 신석기 말에서부터 청동기 초에 하나라를 건국합니다. 그러니까 요임금 말기에 대홍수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치수 문제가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되는데, 낙양의 유승족이요. 유자가 들어가는 종족들은 올지, 이 올지족과 연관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승족의 곤이 구 년간 치수를 해요. 그래서 이 곤을 사실은 치수를 하게끔 맡긴 사람들이 바로 태호복희의 후손들이 사악입니다. 사악. 사악이 곤이 치수를 할 수 있습니다 하고 계속 추천을 해요. 그러니까 요임금이 할 수 없이 사악에 밀려가지고 곤을 이제 치수를 하게 하는 거예요. 고대 시대에는 치수를 한 사람들이 어, 결국 왕권을 쥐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임금하고 그래서 곤이 이제 필연적으로 이제 대립을 하게 됐죠. 그래서 곤을 우산에 유배 보내 죽였는데 삼 년간 시체가 썩질 않았대잖아요. 그래서 배를 가르니까 규룡이 나왔는데 바로 그게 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에게 결국은 치수 임무를 계승시켰다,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곤의, 곤이 이제 서강족이었는데 동이 세력하고 연합해가지고 유배의 반기를 든 거예요. 삼 년간 저항했다는 건데, 그걸 갖다 사, 사마천의 사기에서는 곤을 우산으로 추방해서 동이를 변화시켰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곤이 벌써 동이족하고 연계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치수 담당자는 수십만 노동력 통제자로 사실상 정권을 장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곤임금의 이제 후계자가 이제 정해지지 않으니까 삼 년 동안 이제 그 예, 저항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가 이제 그 치수 담당자로 이제 임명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는 회대 지역의 동이족 도산녀와 혼인을 해서요, 살만 이게 신혼 생활을 하고 계속 치수를 한, 한 겁니다. 이 우를 갖다가요, 이 곰족이라고 하기도 해요. 곰. 그래서 이 우를 어, 이게 중국 학자들 중에서 일부는 이게 그 이 단군 사화에 나오는 그 웅녀 있죠, 웅녀. 웅녀가 바로 이 하족을 가리키는 거 아니냐. 예, 그렇게 그 하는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집에 이제 들르지 않고요, 십삼 년간 치수 활동에 전념합니다. 그러니까 우는 서강족이고요, 동이족 도산녀와 결혼했어요. 그러면 그 아들이 화하족이겠어요? 아니죠. 우도 서강족인데요. 그러니까 도산회의를 개최하는 등 동이족들과 협력하는 방식으로 치수 활동을 한 겁니다. 치수 활동을 매개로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노동력이 이제 필요하잖아요, 치수에는. 그래서 국가를 건국한 거죠.
우임금이 하를 건국한 거는요, 최소의, 최초의 세습 국가예요. 예, 그래서 순임금을 강제로 퇴위시킨 걸로 나옵니다. 이백의 언별리에는 그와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임금의 두 딸 아황과 여영도 순임금한테 시집을 가게 되죠. 근데 요임금처럼 순임금 역시 우에게 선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임금이 요임금을 강제로 퇴위시키거든요. 신하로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똑같이 우, 순임금도 우한테 예, 그런 방식으로 어, 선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주가 신하를 이루니 용이 물고기가 됐다. 예. 군주가 신하를 잃어버렸다는 거는 군주가 신하한테 완전히 당했다는 이야기죠. 권세를 신하에게 잃었다잖아요. 혹자가 이르기를 요임금은 감금되고 순임금은 들에서 죽었다 하네. 구이산 아홉 봉우리 연인어 비슷한데 순임금의 외로운 묘는 도대체 어디 있는가? 라고 이백의 원별리에서 이렇게 읊고 있습니다. 요순 우계의 권력 승계는요, 치열한 권력투쟁의 산물이에요. 맹자 만장 장구상에도 순임금이 대권을 장악해가지고 남쪽을 향해 섰대잖아요. 북쪽에 서가지고. 그러니까 요임금이 신하의 예로 아련했다는 거잖아요. 이때는 천하가 몹시 몹시 이태로웠다. 이제 일촉즉발의 이제 또 위기가 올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요임금이 이제 여차하면은 다시 이제 엎어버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요임금이 죽은 후에 순임금은 이제 그 요임금 아들 단주한테 제위를 넘기는 척 남아의 남쪽으로 피신합니다. 이게 고대 시대에, 상고 시대에는 이게 피신이에요. 피신. 예. 왕이 죽으면 그 다음 왕이 그 아들한테 넘겨라 라는 뜻으로 피신을 합니다. 이게 그 이제 중국 중원에서는 나, 나중에는 세 번 양보하는 거죠. 제위를 할 때 형식적으로 세 번, 아, 그 황제에 오르소서 하면 아, 세 번 거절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이야기하면은 얼른 받죠. 고대에서는요, 상고시대에는 피신을 했어요. 맹자에도 보면 우임금은 양성으로 피했다잖아요. 그래서 순임금 아들이 왕이 되도록 했는데 아무도 순임금 아들한테 가지 않고 개한테 갔대잖아요. 그래서 민심이 중요하다고 한 겁니다. 죽서기년에도 순이 요임금을 가두고 아들 단주도 못 만나게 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맹자는 아예 민심이 향배가 고대의 왕권을, 왕권을 장, 그, 그 정했다는 거예요. 왕권의 향방을. 하나라의 강역은요, 고노족, 고노족이 바로 오손 추경족을 말합니다. 추경족. 고노족의 후손이 오손 추경족이에요. 기반한 건데 이 추경족들이 사용하던 지명이 권, 양입니다. 곤양. 예, 우리, 우리나라에 있죠. 사천성에 곤양 곤명이 있잖아요. 거기 곤미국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하나라 세력들이 한반도에서 들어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융으로서 하 세력이 이제 이게 그 중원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하가 건국된 거고요. 이 하, 하나라의 특징이 뭐냐면 이 추경족들이 양자를 씁니다. 양, 양성, 심양. 이게 동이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한양, 뭐 의양, 낙양, 여양, 이게 다 곤양, 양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리두 문명이 이쪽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하세 그 우임금 세력들이 직접 지배했던 곳, 그 다음에 이제 우임금을 지원했던 이 그 추경족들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방은 다 동이, 동이족들, 그리고 남쪽엔 남만, 서쪽에는 서융 하나라 세력만 있는 게 아니고 더 많이 있었죠. 북쪽에는 또 북적이 있었던 거예요. 중국 학자들이 보는 그 하나라 강역도는요, 요, 요쪽에 황하가 요렇게, 요렇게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에서 요렇게 꺾어지죠. 이 지점이 바로 고대 시대에 가장 많은 이 그 퇴적물이 쌓였던 평야지대예요. 그러니까 이게 황하가 여기서 이 일대는 막 무섭게 내려오죠, 산에서. 이, 이, 그러니까 물살이 센 곳에는요, 문명이 없어요. 여기는 사람들이 문명을 이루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이제 물살이 이제 순해집니다. 순해지면서 여기서 또 꺾어지잖아요. 꺾어지니까 이쪽에 이제 막 이제 그 물이 이제 넘쳐 흐르는 거예요, 제방이. 그래서 이제 치수 활동이 필요해진 거예요. 이 지역에 바로 평야지대가 형성되니까 아, 이게 문명이 그 형성된 겁니다. 고대 시대부터. 그래서 이리두 문명이 바로 이 일대 안읍, 안읍이 여기고요. 예, 양성이 여기입니다. 이쪽이 바로 어, 하나라의 그 영역이다라고 중국 학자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씨들이 또 있는 곳이 이쪽이잖아요. 이게 바로 이게 이게 바로 월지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쪽에는 레이족, 레이족하고 우이족하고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족하고 그 우이족은 원래 같은 고대부터 한, 같은 문명이었어요. 하우가 건국한 것은 양적입니다. 양적, 우주라고도 하죠. 하남성 등봉현 양성 일대에서 왕성강 성보 유적지가 발굴됐어요. 우는 가장 신뢰한 고노씨를 허창에 봉합니다. 나중에 복양으로 이주시켜요. 하는 어, 태양의 계절이죠. 그래서 양, 태양할 때 양.
그 다음에 같은 그 마지곤자인데 이게 이것도 태양과 같은, 같은 겁니다. 추경족이 하나라 건국의 주축이었죠. 추경 팔족 또는 구족입니다. 어, 전욱 임금이 바로 추경족의 대표적인 왕인데 권우계로 연결된다고 했죠. 이건 서강족 계열이고, 오해 추경 육종 권호로 연결되는 이 이족은 바로 동이족입니다. 그래서 이게 동이, 어, 동이족들 중에서 허씨라든가 소씨, 온씨, 황씨, 한씨, 옛날에 팽씨도 있었어요. 그 평택이 바로 팽택입니다. 운씨는 나씨, 정씨, 그 다음에 그 창녕 조씨, 그 다음에 함평 모씨, 이런 성씨들이 다 한민족의 구성원이 된 겁니다. 부사년의 이하동서설에서는 화하족이 건국한 나라가 하나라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고대 중원에서는 동쪽에 동이족하고 서쪽에 화하족이 대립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하동서설이죠. 그러니까 하나라가 화하족의 나라다? 그 증거를 내고 있어요. 이하동서설에서. 제구는 어, 중강의 아들 상이 제구, 즉 복양에 살았다. 어, 이게 무슨 하, 그 화하족이란 증거입니까? 아니죠. 아무 증거가 아니죠. 짐관, 짐심. 이게 바로 하우상이 머물렀다. 아, 이 지명에 머물렀다고 해서 이게 무슨 화하족이에요. 좌전 양공 이십육 년에 채국, 아, 심국이 화하족이다. 아유, 이 채국은요, 서역에서 온 성씨예요. 예, 월지족하고 같이 온 성씨입니다. 심, 심씨도, 어, 한국에 심씨도 많이 사, 살잖아요. 나중에 이제 심씨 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하, 좌전 소공의 대하는 진양이다. 아, 이게 무슨 화, 화하족의 증거예요. 균대, 하남성 양적현, 아, 남쪽에 균대피가 있다. 이게, 이것도 화, 화하족의 증거 아니죠. 하허, 진이 하의 영토다. 진나라가 하나라 영토다. 이게 무슨 화하족의 증거입니까? 이 삼, 삼진도 다 한민족하고 연관이 있는 종족들인데. 도산, 우가 도산 해부를 한 곳은 수춘 동북으로 하, 하나라 땅이다. 아니, 동어 반복에 계속 이야기해봐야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 화하족의 증거가 아니에요, 하나도. 국어 정화에는 고노가 하의 맹주가 되었다. 이 고노족이잖아요. 고노족. 이 고노, 오손 고노족이 바로 이 한민족이에요. 고노는 허, 허국으로 허창 일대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의 자치라는 것이요, 고노 추경족의 자치지 화하족의 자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부사년의 이하 동서설은 틀린 거예요. 모두 다 동서남북이 다 동이족, 동이족끼리 싸운 거예요. 서로.
우가 구주를 정하고 구정을 제종하죠. 우가 혼자 구주를 만든 게 아니에요. 사방의 동이족들하고 협력해서 정한 거죠. 산해경에는 고노산에서 나는 붉은 구리로 구정과 고노도를 제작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붉은 구리라는 것은 청동이잖아요. 그래서 청동기 세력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우가 직접 지배한 곳은 아, 이리도 유적 일대입니다. 이리도 유적이 바로 요, 요 일대, 요렇게 여기가 바로 이리도 유적이 있었던 곳이에요. 안읍이 여기고요. 아까 짐씨들이 있었던 게 여기고, 양성, 제구가 여기입니다. 이게 무슨 화하족 이야기입니까? 다 동이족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진나라가 있었던 산서성하고 여기가 진나라 여기 있었죠. 삼진한테 진나라. 그 다음에 하남성, 요 이 황하의 남쪽, 남쪽에서 극히 일부분만 아, 예, 우임금이 직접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서융은 동이나 이 남만 북쪽의 기원 시적입니다. 동이족은 대부분 서쪽에서요, 동남부, 동북쪽으로 이동한 거예요. 고조선의 주축 월지족이 천산과 바이칼 호수 일대까지 모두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흉노족은 이 황하 안쪽에 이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안읍, 이 요 일대가 이제 이렇게 황하가 이렇게 내려, 내려오죠. 내려와서 이렇게 꺾어지잖아요. 여기 요, 요 일대가 바로 예, 그 우임금이 있었던 곳이고, 나머지 이쪽 이쪽은 다 유씨로 돼 있잖아요. 이게 바로 월지족이에요. 월지족. 예, 나중에 이제 상나라의 이제 그 토대가 되는 세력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산동반도에는 레이족, 우이족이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이, 이 같은 세력이에요. 그래서 이 나중에 상나라를 건국하는 겁니다. 예, 이상 우씨의 기원에 대해서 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